뭐냐 뭐냐 살치냐 뭐. 우와 우와 우와, 야, 뜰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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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뜰채. 아이고, 드디어 몇 달 만에 찌를 만나러 왔습니다. 아, 지갑네 진짜 찌, 이놈 찌. 안녕하세요 형님. 와, 많이 계시네. 안녕하세요.
2.9에 2.9칸 쓰시네요.
이게 그 수제찌죠?
짧은 칼 쓰시네요. 아, 원래 긴데.
이야, 자리가 없습니다. 한참 걸어 들어왔어요. 어르신들이 <laughs> 너무 많네요. 역시나 또 쓰레기도 많고요. 일단 대충 제가 정리는 해 가겠습니다. 진빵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네요. 수심이 낮아서 그런지 이쪽에는 아무도 안 계십니다. 아주 좋습니다. 6대를 편성을 했습니다. 수심이 한 50에서 60 정도밖에 안 나오고요. 어느 분이 한번 다 치워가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쓰레기가 없을 리가 없는데 담배꽁초하고 자질 구리한 것만 좀 있고, 이 부분은 뭐 낚시하면서 치우겠습니다. 미끼는 옥수수를 사용할 예정이고요. 입질이 없으면 지렁이도 한번 써보겠습니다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얼레 수제찌 첫 개시하는 날입니다. 손맛 봐야겠죠. <laughs> 지금 주변 분들도 입질이 없습니다. 그래서 저 글루텐을 한번 달아서 던져보려고 했습니다. 시야, 이야, 진짜 좋다. 와, 여기 이런 게 나오네. <laughs> 어우.
자, 9치입니다. 9치. 이야. 옥수수에 나왔습니다. 지금 지렁이는 던지자마자 까딱까딱 블루길 조그만 것들이 건들고요. 아직 글루텐은 입질이 없습니다. 아까 9치 붕어를 거의 2시간 만에 잡았거든요. 다시 또 <laughs> 입질이 없습니다. 첫 붕어 이후 지금 1시간 정도 흘렀습니다. 아, 블루길이 가끔 건들긴 합니다. 지금은 이제 옥수수 5대고요. 글루텐 1대입니다. 따뜻하니 졸립습니다. 제 우측에 쓰레기가 좀 있네요. 졸리니까 좀 정리 좀 하고요. 쓰레기는 개인의 의식 수준하고 인성 문제 같습니다. 아무리 얘기를 해도 안 되는 건 안 되더라고요. 아, 물가에 있는 거는 제가 팔이 닿는 부분까지, 그 다음에 땅에 있는 거는 다 치우겠습니다. 이야, 오, 파고든다. 이야, 작년에 비해서 씨알들이 다 커졌습니다. 이 녀석도 9치 되겠네요. 자, 자, 이쪽도 한번. <laughs> 야, 맨 오른쪽 2.8칸에서만 지금 계속 나오네요. 이 녀석은 빵도 좋습니다. 이야, 빵 좋다, 이 녀석은. 날개짓 좀 세워보고. 자, <laughs> 어? 점이 있네? 야, 여기 깨붕어들이구나. 작년에는 몰랐는데. 아, 자태가 곱습니다. 고와. 뭐야? 헤헤.
오, 지금 보니까 많은 분들이 가셨네요. 입질이 없어서 한 10분 정도는 가신 것 같습니다. 저는 늦은 오후 아니면 케미 끼울 때까지 끼우고 한 두세 시간 더 할 생각입니다. 1시가 조금 넘어가고 있습니다. 아, 그래 제가 좀 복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지금 강포의 썸님께서 유튜버가 이 가방이 뭐냐고 하면서 가방을 하나 사주신다 그러더라고요. 아이, 그냥 괜찮다 그래도 사주시는데 도착했다고 이따 가지러 오라 합니다. 그리고 또 저번에 또 케미캡도 나는 도대체 어디 간지 모르겠다고 벌써 몇 개를 산지 모르겠다 그랬더니 말만 주방장 형님께서 그걸 기억하고 계셨나 봐요. 그래가지고 좀 또 여유 있게 또 사서 주시더라고요. 아, 너무 감사드립니다. 열심히 할게요. 또 말씀은 안 드리지만 저 선배님들 또 친구들 나하고 출조할 때는 너 밥 살 생각 하지 마라 이러시기도 합니다. 제가 몇 번 몰래 계산했다가 욕 뒤지가 넘은 적도 있고, 그 사장님한테, 가게 사장님한테 돈 뺏어갖고 다시 저한테 주신 적도 있고요. 뭐 친구도 마찬가지로 계산하려고 일어서 하러 갔더니 오, 이거 달려와서 그냥 쫙 밀어버리더라고요. 제가 좀 다리가 안 좋거든요. <laughs> 아이, 근데 쫙 밀려가지고 자기가 또 계산하고, 아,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. 뭐 제가 하는 거라고는 붕어 잘 잡아서 영상 잘 만드는 것밖에 없죠. 아무튼 모든 분들 다 감사드립니다. 일단 살림망을 말리겠습니다. 서울하고 안산에서 후배들이 내려와서 지금 영암에서 낚시 중이라 그러네요. 그리고 내일하고 모레 제가 시간을 못 낼 것 같아서 몇 년 만인데 얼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27.234 되는 붕어들입니다. 자, 살림망 말릴 때까지는 여기서 하고요. 이제 넘어가서 뭐 밤까지 하던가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바로 보내겠습니다. 그냥 잘 가라. 여기 한 20여 분 이상 계셨는데요. 대부분 다 가셨고요. 조항이 없었습니다. 그냥 오셔서 저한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저는 이제 3마리 잡고 일단 후배들 만나러 영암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거기서 낚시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습니다. 일단 출발하겠습니다요.
해가 슬슬 넘어가고 있습니다. 정말 짧아졌습니다. 이제 한 10km 정도 남았습니다. 향이는 저번 달에 봤고 정전이는 한 4, 5년 만인 것 같습니다. 반가워서 지금 한 걸음에 달려가고 있습니다. 멀리 안산에서 온 정전 후배가 오고 있습니다. 닉네임이 정전이에요. <laughs> 정들기 싫은데. <laughs> 한 3시간 하다 가려고 28, 32, 28 세대를 편성을 했습니다. 미끼는 옥수수하고 지렁입니다. 후배 정전이가 전라도 첫 붕어를 걸어냈습니다. 여기가 터가 센 곳이라 나오면 사이즈가 큰데, 오, 빵 좋네. 월척 되겠네.
아, 힘이 소리 들었어?
오, 빵이요. 소리 듣고 하는 거지.
와, 힘이 와, 장난 아니야.
장난 아니야. 와, 빵 좋다. 날개 세우고. 미끼 뭐 썼어?
지렁이.
지렁이? 그래, 지렁이 의외로 지렁이 나온다니까.
아니, 살치 입질이 없길래 지렁이 딱 두 대를 놨는데 찌를 그냥 끝까지.
그냥 올려? 끝까지 올려?
와, 전라도 붕어 처음 봤습니다.
축하해. 아.
아, 형 덕분에.
<laughs> 뭘 나 덕분이야.
<laughs> 형이 지렁이 쓰라고 했으니까.
지렁이에 옥수수 하나 끼워서 한 대 한번 던져보겠습니다. 자, 한번 나와주라. 탐색이지만 한 마리 잡고 가면 좋죠. 뭐냐 뭐냐 살치냐 뭐. 우와 우와 우와, 야, 뜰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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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뜰채. 사자 아, 터졌다. 사자다. 사자 터졌어. 와, 터졌어 터졌어 터졌어. 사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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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자. 어.